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? 물 찬 것 봐. 저 봐봐. 강 됐어, 강.
그러네. 설마 우리 차 있는 데까지 올라오진 않겠지? 우린 여기서 뭐 하는 거지?
여기서?
음.
<laughs>
여기서 리본 따고 있어.
야,
응.
이거 물 찬 것 봐.
바닥도 완전
여기 다 찼어. 쟤네 제끼면 완전. 들어가자.
빨리 들어오라는 눈빛.
보리야, 잘 거야? 아유, 오늘 수고했어, 보리야. 아유, 안 보인다. <laughs> 빨리 자자. 자자. 아유, 자자. 보리야, 맘마 줄까? 어? 배고파?
Always.
오에 치킨 먹을까?
우리 비비도 이쁘다.
비비도 여기 이쁘네. 비비 맘마 줄까?
응?
응? 잘 잤어? 아, 맘마 줄게. 응? 엘리 뛸 거야?
걱정하지 마. 내가 알아서 해.
네가 알아서 해? 네가 알아서 안 뛰잖아.
아, 뛰어. 어제 잠깐 안 뛰고 너, 나 지난주에 뛴 거 못 봤어?
나보다 이제 더 많이 뛰고 다니.
내가 양보해 준 거야, 어제.
아, 진짜야? 양보해줬어? 자, 엘리, 엘리 봐. Wait. 아빠를 봐야지. 아니, 아빠를 봐야지. 오케이. <laughs>
Yummy!
음, 맛있냐? 일로와. toilet 가게. 보리 나와. 보리. toilet 가자. 일로와. 엘리 먼저 나가자. 자, 엘리 가. 일로와. 자, 자, 일로와. 보리 일로와. 일로와. 보리 아직도 고여있는데 그래도 많이 빠졌다.
응? 오늘은 비가 안 와야 될 텐데.
보리 표정이 왜 그래? 억울한 표정. 갈 거야, 너도. 네가 먼저 갈 거야.
아니, 그렇게 안고 갈 거면은 산책을 뭐하러 나오는 거야?
여기서 내리려고. 보리는 물을 싫어하잖아.
Yeah, she's all right.
Do you want try her?
But Ayla, yeah, she
No.
No.
leaps into the water.
<laughs> 졸려. 그러니까 지금이 여덟 시지만 원래는 일곱 시거든?
원래 음, 한 시간 덜 자서 그래.
음.
Hiya.
Hi, how are you? Uh, can I have one flat white?
Did you want any sugar in your flat white?
No, no sugar, please. Sweet enough.
Yeah.
<laughs> Sorry. <laughs> So much.
You have a good day.
Ooh. Oh, you too. Okay, thank you so much. Okay, have a good day. <laughs> Morning. <laughs> 아, 이쁘다.
엘리, 껌 좀 씹어? 껌 좀 씹는 여자야. 귀여워요. 어? 알았어, 계속 만져줄게. 아유, 정말 표정하고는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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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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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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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<laughs> 엘리도 뛸 거고, 보리도 준비 중이고.
해봐.
잘해라, 보리.
오케이, jump out. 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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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ut. 오케이, turn, turn, turn. Turn, turn.
잘한다, 보리.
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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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ut. In, in. Tick, tick, tick. 오케이, go. Turn, turn, turn.
보다.
Out. Whip it. Oh, whip it. Whip. Whip. Okay, here, here, here. Okay. Jump. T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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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ick. Here, here, here. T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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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ick. Go, walk on. Walk on. Okay, tick, tick. Come here. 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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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ut. Tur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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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urn. Good girl, good girl, Go.
아이고, 잘했다. 잘했다. Good girl.
동생 하는 거 보자. 아휴, 잘했어, 보리. 야. 야, 리. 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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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. Good. Run, run, run. Nice turn. Nice turn. I need to Okay, I have no hands. Nice! Woo! <laughs> Well
아유, 잘했다. 굿 켈리.
<laughs> 잘했어, 둘 다.
고마워. 야미!
둘 다 잘했어.
너무 잘했어. 잘했어. 아이, 잘했네. <laughs> 야, 너 그렇게 잘 뛸 수 있으면서 평소에는 왜 안 뛰어주냐? 어? 왜 도망가고?
알고 그래야지.
뭐 사고 싶어?
뭐 사고 싶은데? 뭐 갖고 싶은데? 너 여기서 비싼 오이 샀잖아.
그러니까 가, 빨리.
여기 있으면 사야 된다고. 일로 와.
괜찮아.
비비. Good girl. 사람이 되게 많아.
음. 여기 행사하고 그래가지고.
사람이 많아. 너 들어가려고? How many do you need? One? Three.
야. 우와, 여기 사람들 있는 거 봐.
그러니까 사람 되게 많은데?
마라톤 하는구나.
마라톤 하나 보다.
음. 링 안에서 어, 짧게 뛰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.
우리도 마라톤 할까?
<gasps> Look at you. Do you wanna run too? 이거 그 뭐지? 하프 마라톤 뭐 이런 건가 보다. 지금 출발하는 건가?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네. 야, 이 사람들 뭐해? 비비야? 하긴 우리는 뭐 하고 있냐? <laughs>
비비도 뛸 거야? Ready? You ready, 비비?
준비.
비비, 비비? 준비됐어?
응?
비비도 뛰는 거야? 아빠는 뛰는 거야?
와, 간다! <laughs> 다들 고생하십시오. 힘들겠다. 안녕? 하지마.
피곤하지? 어? 야, 언제 정리하고 가냐? 그래?
음, 둘이 같이 상 받으러 왔네. 어? 같이 상 받으러 왔어. 아유, 이쁜이들 잘했네.
Graham, come get your prize.
지쳤어.
내가 오면 얘기할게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여기, 여기, 여기.
뭐야.
와, 완전. 야, 한번 여기서 들어.